이랬는데 요래 됐거든요. 아니 여러분, 이게 제가 진짜 진짜로 제가 맨날 쓰는 코팩이거든요. 다들 아시죠? 1등 국민 코팩인 일소코팩. 근데 이번에 땡땡 공구를 일소코팩, 그만큼 제가 진짜 애정하는 찐템으로 가져왔어요. 진짜로.
피지에 진심인 내가 많고 많은 제품 중에 요 일소를 선택한 이유? 첫 번째, 얘는 뜯는 코팩이 아니야. 평소에 막 압출기로 짜거나 핀셋으로 뽑거나 뜯는 코팩 쓰시는 분들, 그렇게 하면은 각질층이 벗겨져가지고 오히려 트러블이 더 생기고 피지가 더 잘 끼는 악순환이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대신에 일소는 피지 청소하고 모공까지 뚫어주는 two step 순서 케어를 해준다 요거지.
그리고 중요한 마지막 이유. 자, 보세요. Oh my god! 어떡해? 아, 나 진짜 시집 가시는 거 같아. 지금 다 불려놓은 이 피지들을 딥클린 마스터로 밀어버리잖아요. Oh my god. 나 진짜 시집 못 가. 어떡해, 어떡해, 나 시집 못. 와, 진짜 차이 보여? 이거 완전 다 사라진 거.
근데 이번에 이 미친 코팩을
역대 역대 야! 최저가로 가져왔단 말이야. 여기보다 싼 거 있으면 진짜 나와보라 해. 나 얘 걸게. 마지막으로
언니, 나는 데일리 관리도 잘 챙기고 싶은데 어떡해요?
하는 임자들을 위해서
1등 피지 연화제 일소 클리너의 노하우를 담은 요 모공 클렌징 오일 구성도 준비했다니까는. 이게 진짜 가볍고 약간 산뜻한 제형이어서 클렌징 오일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강추해드릴게요. 진짜.
봐라 봐라, 야, 말하는 순간 블랙헤드 나와붙잖아 이거. 그리고 당연히 무료 배송에
역대급 구매 이벤트까지 준비했으니까는
자세한 건 본문
꼭 확인하고 진짜 제발 제발 이번 기회에 제발 한 번만 써보세요.